변수 x가 어떤 범위에 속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때, 그렇잖아. 연속적인, 그러니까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때 우리는 이거를 연속 확률 변수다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여기서는 지금 어떤 범위에 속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때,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연속 확률 변수다라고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 보면 또 마찬가지. 육십육 페이지에 보면 거기 육백사, 사백육십 번 봐봐. 거기서는 지금 확률, 연속 확률 변수인 건 뭐겠냐? 어느 학교 학생들의 티비 시청 시간, 그치? 그 다음에 어느 병실의 실내 온도, 이런 게 다 뭐가 되는 거야? 연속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될까? 그치? 그리고 이제 거기 봐봐. 왼쪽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 확률 밀도 함수라는 이야기야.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구별할 수 있어야 되니까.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함수를 우리는 확률 밀도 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 지금. 음. 되냐? 그러면 확률 밀도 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일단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 y는 에프엑스, 그러니까 선생님이 y는 에프엑스와, 그치? x는 알파, x는 베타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얼마야? 도형의 넓이. 넓이가 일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냐면 이런 거야, 이런 거. 그러니까 그림을 여기다 살짝 그려보면 이렇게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이렇게 이렇게 있다 하자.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지금 베타야. 그러면 확률 i, 어떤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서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라고 주어져 있고, 그치? 이 둘러싸인 부분의 도형의 넓이가 얼마라는 얘기야? 일이라는 얘기야. 일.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논리가 성립하냐면 이 확률 밀도 함수에서 확률이 뭐가 되는 거야? 확률이. 이게 지금 일이라고 하는 거는 확률의 총합이 일인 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이 넓이가 뭘 의미하는 거야? 넓이가. 넓이가 확률을 의미해. 알겠니? 연속 확률 분포에서의 확률은 뭐다? 넓이다, 넓이. 넓이가 확률인 거야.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우리가 확률 피아이를 곱했었잖아. 그치? 피아이가 지금 각각 개별적으로 주어져 있는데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확률은 뭐가 넓, 확률이다? 넓이가 확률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봐봐. 내가 만약에 A에서부터 B까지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겠지. P, X가 A에서부터 B까지 이거에 대한 확률을 구하라. 그럼 뭘 구하면 되는 거야? 넓이를 구하면 돼. 우리가 이제 정적분, 아, 적분 너희가 배웠잖아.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냐? 여기서는 지금 적분기호를 사용하지 않았어. 왜 그러냐면, 어, 그러니까 이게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그렇게 쓰진 않았지만 실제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이 넓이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냐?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잖아. 그치? 어, 근데 여기서는 이런 기호를 쓰지 않았어. 적분기호를. 정적분의 기호를 쓰지 않았어. 음. 그래서 결국은 지금 봐봐. 거기 밑줄 그어야 되겠지? 어, 둘러싸인 도형의 뭐랑 같다? 넓이랑 같다. 넓이, 넓이. 그치? 넓이가 결론은 뭐가 된다? A에서부터 B까지 뭘 의미하는 거야? 확률을 의미한다는 이야기야. 괜찮을까? 그치? 도형의 넓이와 같다. 이해되지? 그리고 그 참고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 확률 변수 X가 특정한 값을 가질 때 확률은 당연히 뭐야? 영이야, 영. 생각해봐. 넓이니까 A라는 점에서의 이 확률은 뭐가 되는 거야? 확률은? 확률이 넓이잖아. 근데 이때의 넓이는 얼마야? 영 아니야? 맞지? 그 의미야 지금. 그렇잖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보면 세 번째, 내가 특정한 점, 특정한 점에서의 확률은 얼마야? 넓이가 뭐가 되는 거니까? 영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거다? 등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의미가 없어. 왜? A일 때도 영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야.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안 들어가도 돼. 이렇게. 똑같아. 또 여기는 안 들어가고 여기는 들어가게끔 써도 된다는 얘기지. 왜? 특정한 A 값에서 확률이 얼마니까? 영이니까. 넓이가 영이잖아. B라는 점에서의 확률은 얼마야? 영이야, 영. 넓이가 영이기 때문에. 이해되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야. 뭐 그렇게 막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렇게 이제 읽어보면 될 것 같고. 이해되냐? 그러니까 연속 확률 변수에서 우리가 어, 확률 밀도 함수라고 표현을 쓰고, 그치? 확률 밀도 함수라는 표현을 쓴다. 음, 그리고 다 에프엑스는 어, 어디 해야 돼? 영보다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즉 X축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 그거는 확률 밀도 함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확률 밀도 함수는 X축 위쪽에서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지. 이해되냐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도형의 넓이는 당연히 일이다. 알파에서 베타까지. 왜? 확률의 총합이 일인 거니까. 넓이가 확률이라고 선생님이. 됐지? 그리고 이제 지금 해야 될 게 이제 뭐야? 연속 확률 분포에서 가장 중요한 분포, 가장 대표적인 분포가 정규분포라고 그랬잖아. 그럼 정규분포라고 하는 걸 이제 배우는 거지. 음. 그렇잖아. 이해됐지? 정규분포. 자, 제일 중요한 거야 지금. 오늘 했던 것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하다. 정규분포가. 근데 어렵지 않아. 거기 보면 다 나와 있잖아. 응. 그래서 자, 정규분포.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해되는데, 자, 이 함수는 암기할 필요가 전혀 없어. 알겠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어떤 확률 질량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대. 루트 이 파이 시그마, 루트 이 파이 곱하기 시그마 분의 그 다음에 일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자연로그 이, 자연상수 이에 대한 마이너스 이 시그마의 제곱분의 뭐야? 뭐 x 마이너스 m의 제곱분의 이런 형태. 이게 바로 뭐야? 정규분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우리가 이거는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이야기를 해. 근데 이걸 암기할 필요 있다 없다? 없어. 시험에 안 나와. 알겠지? 걱정 안 해도 돼. 너무 막 지역적인 학교 시험에서는 막 예전에는 냈긴 했는데 너희는 어차피 수능이랑 뭐 그치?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거는. 응. 그잖아. 왜냐면 이걸 너희가 배우지 않잖아. 이 이라고 하는 거는 무리수야. 거기 옆에 보면 나와 있지. 이 점 칠 얼마 얼마 얼마. 이과에서만 배우는 거, 이과에서만. 알겠냐? 이거를 우리가 뭐 자연상수 이라는 표현을 써. 알겠지? 자연상수 이인데 이는 일 점 칠, 뭐 이 점 칠 얼마 얼마인 무리수야, 무리수. 알겠지? 무리수. 몰라도 돼. 응. 근데 정규분포 곡선은 이라고 하는 거는 이, 어, 이 x의 확률 분포를 여기서 x의 우리가 확률 분포를 뭐라고 한다? 정규 분포라고 한다. 알겠지? 어. 그리고 이 정규 분포 곡선에 대한 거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어, 암기를 해야 돼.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약속했대. 자, n. 그치? n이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데 평균 아까 이야기했잖아. 여기다 평균 적어주고 그다음에 여기다는 분산 적어주는 이렇게 m, 시그마의 제곱으로 나타내. 됐니? n, 시그마의 제곱으로 나타내는 형태의 이게 이제 정규 분포 곡선이라는 이야기야 지금. 정규 분포라는 이야기야. 어. 음, 됐지? 어. 그다음에 뒤쪽에 나와 있나? 그리고 이제 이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은 이렇게 생겼대. 그치? 이렇게 따르는데 일단 이 함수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그려보잖아? 우리 못 그려. 못 그리는데 수학자들이 뭐 그려봤더니 컴퓨터로 그려봤더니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종 모양이 돼. 종 모양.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 가- 가운데는 뭐야? 평균이야. 그러니까 평균을 중심으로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지. 왜냐면 여기가 지금 봐봐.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실제로 m을 기준으로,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인 모양의 형태가 된다는 얘기야. 종 모양. 그러면 똑같아. 확률 밀도 함수는 그러니까 A 알파에서 베타까지 도형의 넓이가 일인 거 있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 양 끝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 얼마? 일인 거야. 그치? 그럼 여기가 반띵인 거니까 당연히 여기는 얼마겠냐? 영 점 오겠지. 영 점 오 이렇게 영 점 오. 그렇지 않나? 절반인 거야. 그리고 종 모양이잖아. 이게 종 알아? 너희 그 어릴 때 교회에 보면은 막 그 종 치잖아. 그 종 모양이잖아. <laughs> 요즘엔 이런 종 안 나오기도 하는데 하여튼 어. 그래서 이제 뭐 종 모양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음. 그치? 뒤에 이제 특징이 나와 있나? 어, 나와 있네. 일단 여기까지 됐냐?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어떻게 표현한다? 우리가 이 정규분포로 n이라고 표현을 하고 평균과 뭐로 나타낸다? 분산으로 나타낸다는 얘기야. m, 시그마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나타낸다는 얘기야. 종 모양이다. 됐지? 그 다음에 넘겨봐. 그럼 넘겨보면은 거기 이제 그 육 다시 삼 번 이건 별표 쳐야 돼. 이건 다. 거기 있는 거는 다 완벽하게 암기해. 뭐 암기할 것도 없어 근데.